칭찬 같은 거는 잘 안 하는데 엠마 스톤은 정말 투혼의 연기를 했고요. 그 제시 플레먼스라고 원래 이렇게 둥둥하니 좀 살집 있는 배우였는데 이번에 극단적으로 말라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같은 말라깽이라도 엠마 스톤은 약간 건강하고 탄력 있고 아주 날렵한 몸매를 갖고 있어요. 기업 CEO니까. 근데 제시 플레먼스는 그러면 안 되잖아. 이 사람은 아무것도 없는 white trash인데 정말 딱 말라야 되는데.
아, 테디 역할.
네, 테디 역할. 테디 역할을 정말 어디 진짜 서울역에 가서 노숙자들 사이에 끼어들어가도 전혀 위화감이 없을 것 같은 비주얼을 만들어 갖고 왔는데 이 배우 원래 연기 잘하는 줄도 알았고 훌륭한 배우인 것도 알았지만
작년 칸에서 남우주연상을 받았어요.
예.
제시 플레먼스가. 그래서
이 배우가 앞으로 헐리우드의 주류까지는 아니더라도 꽤 큰 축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네.
엠마 스톤은 옛날에 오스카 수상 때 그 무슨 인종차별 논란 있었지 않았어요?
네, 좀
뭐 이렇게, 응?
아, 그거 저기 그 아시아 배우가
예.
네네.
아, 근데 그거 뭐 나중에 사과하고 다시 포옹하는 사진 올리고 그랬으니까
아, 그랬어요? 네. 용서 받았어? <laughs>
뭐 굳이 뭐 그 얘기를 뭐 또 해가지고.
아니,
예.
네.
그런 논란이 있는 거와를 싹 잊게 만드는 연기를 보여주니까 항상.
네, 그 기억을 안 하고 있는데 뭘 잊게 만들어.
다시 떠올리게 만드는
아니, 사람들도
네, 떠올리게 한 다음에 잊게 만드는 것보다는.
참 잘 잊어. 그때만 와, 저 미친년 이러다가 싹 잊어버려.
네, 알겠습니다.
미친년이라고는 안 했어요.
자, 신작 이야기는 뭐 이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. 네.
이번 주 제가 소개해드릴 영화는 또 일본 영화로 갑니다. <laughs> 왜요?
아니요, 그냥 일본 가서 살아라.
네. 아, 그러고 싶어. 그러고 싶어.
그래?
돈이 없어서 못 가. 돈이 없어서.
아니, 뭐 돈 없으면 한국에 살고.
내가 3개월 일본에서 살고 3개월은 한국에서 살고 그렇게 할 수 있다면 일본에서 살고 싶어요.
아, 이 형은 한국에서 돈 번 거 다 외국에서 돈 뿌리고 오고.
아니, 외국에서 뿌리면 어때? 그것도 뭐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외국인들은 다 자기네 나라에서 번 돈 우리나라에서 뿌리잖아.
아니, 우리는 외국인도 우리나라에 뿌리고 내국인도 뿌리고 하면 내수도 활성화돼주고 좋지.
어. 아, 그렇지. 그럼 나도 여기서 번 거 밖에서 뿌려야. 그러니까 서로 맞는 거 아니에요. 서로.
무슨 대화야 이게?
아, 뭐
그렇지.
호혜성에 맞는 거잖아.
어차피 뭐 다 얻어먹고 다닌 거니까 뭐 외화 낭비는 없었던 것 같고요.
예.
3개월 그 매불쇼 출연하고 3개월 일본 가서 살고 이러면 어떨까?
네, 자, 그래서 오늘 준비한 <laughs> 추천작은요.
쓸데없는 짓 하지 말라는 거지.
네.
소나티네라고 하는 작품인데 이게 이 영화를 연출한 분은 아주 유명한 기타노 다케시라고 하는 일본의 거장 감독입니다.
아, 코미디언
원래는 코미디언이에요. 뭐 최욱과 같은 사람이에요.
자토이치. 자토이치.
예.
어.
그 방송 진행도 하고 또 굉장히 게스트들한테 싸가지 없게 하기로 유명해.
야.
어, 낯이 익어요.
예.
아,
예.
그래서 최욱 이전에 이경규 씨가 일본에서 유학을 하면서 저 사람을 본 거야.
자토이치 감독.
그래서 그 뒤에 이경규 씨가 일본 유학을 마치고 한국에 와서 버럭 코미디를 했죠. 버럭, 호통. 이게 저 사람한테 배운 것 같아요. 제가 보기에는.
아, 그럼 뭐 개인적인 지금 추정입니다.
예.
네.
기타노 다케시가 그런 걸로 유명한 그러니까 개그맨으로 활동할 때는 비트 다케시라는 이름으로 쓰고 예명으로 감독으로 할 때는 기타노 다케시라는 원래 본명을 쓰는데 이 사람이 또 영화를 만들면 완전 걸작을 만들어 버려요.
네.
그래서 막 칸 영화제니 뭐 이런 세계 유수 영화제에서 상도 받고.
그거 약간 혐한 논란이 있는 분이죠.
네,
그 일본 연예인 중에 혐한 논란 없는 연예인 있어요?
특히 심하죠.
이 양반 다 뒤져보면 다 나와.
아니 아까 그 잊지 말라고 여배우 과거 얘기하길래 나도 한번 해봤어.
아니 그러니까는 왜 일본 영화나 일본 문화를 소개할 때는 왜 꼭 그렇게 붙이냐고.
아니 아까 형이 붙였잖아 그 여배우.
엠마 스톤.
엠마 스톤 붙였잖아.
인종차별했다고.
그래 나는 그거 지금 붙여주는 거야 형 편하게 하려고.
아, 그래서 근데 왜 눈을 희번덕거리면서 그렇게 억울해.
내 형 지금 도와주는 거야.
알았어.
아까 형이 붙였잖아.
아 그러니까
기타노 다케시는 기본적으로 인간을 혐오하는 사람입니다.
아 인간을
딱히 뭐 민족 따지지 않고 일본인도 되게 싫어요 이 사람.
사람 자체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. 그리고 근데 뭐 여하튼 그런 방향으로 국가주의적인 그 프레임으로 자꾸 문화예술을 보면 볼 수 있는 게 없어. 그러니까는 자꾸 그런 거 여기다 들이대지 마라 이거야.
아까 형이 붙였으니까 나도 한번 붙여주는 거야. 아까 붙였잖아 형이. 나 붙여준 거야.
아니, 근데-
왜?
알았어.
아까 형 붙였잖아.
알았다고.
아니 붙였잖아 형이.
아 참네.
내 붙이는 거야.
한마디 했다고 또 열마디 하네.
네. 혐한 감독 기타노 다케시 붙여드립니다.
예.
소나티네라는 영화는 굉장히 간단해요. 소나타라고 하는 거 아시죠? 소나타.
제가 타고 다녔죠. YF 소나타.
좋은 차죠.
원래 뜻이 있잖아. 오키나와라고 하는 시 공간을 일본 역사 속에서 그 공간이 어떻게 기능했고 그 역사적 맥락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 영화를 통해서 보여주는 거죠.
제목이 소나티네인데.
예, 그래서 이 소나티는 단순한 야쿠자 조폭 영화가 아니라고요.
그렇잖아요. 네?
그렇죠.
그런 역사적 맥락을 알고 보시면 굉장히 특별한 것을 발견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.
야, 막판에 또 나쁘지 않네.
제가 역사 선생으로 또 바뀝니다. 내일부터 다음 주부터 학교에서 역사 가르쳐요.
네.
근데 이런 혐한 논란이 있네.
아, 혐한 논란이 있습니다.
이 감독이 가지고 있는 혐한 논란이라는 게 뭐 그냥 보통의 혐한이 아니잖아요. 이제 뭐 일본이 과거사에 대해서 사과해서는 안 된다라고 주장을 한다든지, 예, 다케시마에 대한 주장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냥 봐서 넘기기 어려운 수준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
네. 아, 그래?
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우리가 이거 어떻게 볼 것인가. 이 두 분은 이제 뭐 이 사람은 모든 인간을 혐오하니까 혐한을 해도 돼라고 생각하시는 입장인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.
야, 그것도 재밌네. 네.
모두를 비판하고 욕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나를 욕해서는 안 되는 거잖아요.
아, 그렇죠.
그래서 이런 부분은 좀 알고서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.
아, 너무 좋습니다.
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네.
귀멸의 칼날은 왜 소개한 거야? 자기는 그런 입장입니다.
사과했잖아요.
그걸 왜 사과하는데?
다음 주에 엄청 사과했죠.
예.
<laughs> 그걸 왜 사과하는데?
사과를 아주 심하게 했습니다. 네.
본인이 잘못됐다고 생각해서 사과한 거야?
예, 사과했습니다. 그거는. 네, 그건
아니잖아.
아니 생각이 바뀔 수 있는 거죠.
그냥 그렇게 얘기해야 먹고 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얘기한 거 아니야?
아이.
그 일단락 됐습니다.
네.
아니 그러니까 뭐 그 뭐든지 왜 꼭 일본 문화를 얘기할 때 그런 얘기들 얹냐 이거야 내 말은.
사과했습니다. 네. 아까 그 여배우 얘기할 때 그거 붙였잖아요.
그거는 재밌자고 한 거죠.
아니 근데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우리가 이미 그런 역사가 있고
네.
네. 그건 잊을 수 없으니.
그 역사 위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데 그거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잖아요.
예.
귀멸의 칼날을 소개한 것은 사실입니다.
그렇습니다. 네.
하지만 귀멸의 칼날을 소개한 것이 저는 잘못이었다고 생각하고 사과를 했고요.
사과했어요. 일단락 됐습니다.
네.
네.
귀멸의 칼날을 왜 소개한 게 잘못이야? 귀멸의 칼날을 우리 모두 신작을 위해서 도마 위에 올렸던 거지 라이너 혼자 개인적으로 소개한 게 아니고 라이너 혼자 개인적으로 아니 나 혼자 미안합니다라고 얘기하면 여기 있는 나머지 세 명도 뭐가 되는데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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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세 분 각자의 몫입니다.
세 분은 각자 입장을 밝히시면 되고 이제 저는 사과를 했다.
네.
네.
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.
각자의 몫입니다. 여기 뭐 동일체 아닙니다.
아니, 뭐가 불만이시길래 그렇게 말씀하시는지 모르겠어요.
불만 없습니다.
네.
아니 애국을 너무 너무 애국적인 비겁함을 보는 것 같아서 그래요.
그냥 여행에서 왔을 뿐입니다. 네.
비겁한 애국.
자, 장례 정리하고요.
예.
아니
네.
넘어가죠.
고맙습니다.
어떻게 애국이 비겁할 수 있습니까?
자,
친일이 비겁하면
애국을 비겁.
야, 한마디 한마디 아주 날카롭네.
비겁했지. 아니 애국이 어떻게 비겁할 수가 있어요?
아,
와.
나라를 사랑하는 게 비겁한 감정이에요?
그 아이러니를 모르는구나.
틀린 말이 없습니다.
옛날에 저기 저 좌파라고 막 때리고 다녔던 죽이려고 다녔던 애들도 다 애국자였어요. 본인들은. 그런 상황에서 그게 과연 애국이냐라고 따져볼 수가 있다는 거지. 과연 애국이야?
갸우뚱하게 되는데요.
제 작품 좀
폭력이?
네.
소개하면 안 될까요? 예.
폭력이 애국이야?
제 작품 좀.
아니 제가 무슨 폭력을 휘둘렀나요?
갸우뚱하게 됩니다.
아니 남의 말을
폭력
네.
다른 사람 말을 막 눌러버리는 게 그게 폭력이에요.
네.
아니죠.
하나의 프레임으로 그 사람
자, 요거는 요 정도로 정리해.
최광희
요게 왜냐면
아, 예,
평론가님이 저한테 휘두른 게
이 소음이야.
그만하시죠.
폭력이죠.
예.
요게 폭력이야.
실제로 폭력을 휘두르신
예.
예, 요게 폭력입니다.
분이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십니까?
뭐를 폭력을 휘둘러?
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 네.
네.
자, 지난주에
폭력 실제로 하셨잖아요.
아, 난 그런 적 없어요.
최강희 보고 싶다 하셨던 분들 반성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예.
네, 댓글 다시 좀 삭제해 주시고요.
네.
그래요?
진모 선생님 하시는 거를 먼저 소개한 게 굉장히 저는 그 진정성이 느껴지는데.
네. 지금 뭐 누구
네, 아니.
예.
진정성 평가할 때는 아닌 것 같고요. 지금 여론이 많이 안 좋습니다.
아니 그래서 21일 시간 장소 얘기 안 하잖아요. 얘기 아무것도 안 하잖아요.
네, 고맙습니다. 지금 이렇게 그 따뜻한 다큐 소개 정말 좋았거든요.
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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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저도요.
그런데 지금 최강희 때문에 집중을 못해요. 기분이 지금 너무들 상해가지고 참 굉장히 좀 마음이 안 좋습니다.
아유, 네. 네, 이 선에서 마치겠습니다. 네.
네.
마음이 너무 좋아서 문제야.
오늘 이번 주는 진짜 최강희 하나 때문에 제가 다 베렸어요.
안 좋을 때도 있는 거지 뭐. 그래도 나를 이렇게 저렇게 잡돌이 하면서 주말을 또 저런 식으로 아이고 또 저런 식으로 한다.
예. 또 다 베렸다고 내가. 아, 이거 참.
아이고 또 이제 막 읽혀. 썸네일이 읽혀 막 이제 어떻게 나올지.
썸네일에서는 우리 최강희 얼굴은 흔적도 남길 수가 없어요.
최강희가
지금 그런 분위기가 아니에요.
네.
하자마자 또
아이고, 이거 참 안타깝습니다.
이거 참.
아, 근데 조회수는 나올 것 같아.
네.
그래 나를 씹어라.
아,
조회수를 위해서라면 나를 씹어라.
지금 그런 상황 아니고요.
지금 마이크도 내려갔습니다.
예.
<laughs>
아씨 왜 내려가?
오늘은 여기에서 좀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.
네.
함께해 주신 세 분 대단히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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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맙습니다.
아, 세 분. 아, 예, 고맙습니다.
네. 아, 이거 돌아오지 말았어야 돼.
예.
예, 돌아오지 말았어야 된다고.
아.
아, 참 정말 일주일 진짜 고생하고 마지막에 딱 요거 하나인데 여기에서 이렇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.
마무리인데. 저도 지금 이거 좋아요를 어떻게 또 부탁드려야 되나 했는데 오늘은 알겠습니다.
오늘은 아니요. 오늘은 부탁 못 드립니다. 예, 오늘은 못 드리고 오늘은 저는 뭐 타당한 비판이라고 보는 입장이기 때문에요. 아, 오늘은 뭐 그런 말씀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.
예.
네. 여기서 그냥 반성하는 마음으로 여기서 마무리를 좀 짓겠습니다. 다음 주에는 진짜 완벽히 유쾌할 수 있는 매불쇼가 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아무튼 여러분 마음 불편하게 드려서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죄송합니다.
고맙습니다.